십육 번 사회 불평등을 바라보는 관점 A, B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층 자녀가 능력이 있고 그 수준이 동일하다고 할 때 그들의 노력 수준과 계층 이동 가능성 간의 관계가 사회 불평등을 바라보는 관점 A, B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림으로 표현해 보세요. 자, 하층 자녀의 노력 수준이 낮은지 높은지 상관없이 하층 자녀의 계층 이동 가능성은 항상 낮다. 한마디로 계층 이동은 노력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계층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라는 거. 그거는 어, 갈등론이겠죠. B는 갈등론이고요. 그럼 A는 기능론이겠죠. 예, 노력이 높으면 하층 자녀도 높은 계층 이동 가능성이고, 노력이 낮으면 하층 자녀도 낮은 계층 이동 가능성을 가지게 된다. 기능론. 한마디로 노력에 따라서 계층 이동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게 기능론. 그것과 상관없다라는 게 갈등론입니다. 일 번 A는 희소가치가 개인의 사회적 기여도와 무관하게 분배된다. 아니죠. 기능론은 무관한 게 아니라 기여도와 기여도에 따라 분배된다는 겁니다. 무관하게 분배된다는 건 갈등론이고요. B겠죠. 이 번 A는 희소가치의 분배 수준이 균등해질수록 사회적 효율성이 낮아진다고 본다. 예, 맞습니다. 기능론은 사회적 희소가치 분배 수준이 균등해지면은 이 사, 개인의 사회적 기여도가 높은 사람이 더 많이 분배를 받아야 그런 노력을 더 많이 하고 사회의 기능이 적절하게 유지될 수 있다는 거죠. 사회에는 다양한 기능들이 있답니다. 이 기능에 따라서 기여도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기여도가 높은 기능들은 어렵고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어렵고 힘든 기여도가 높은 기능에 대해서 보상을 많이 해줘야지 사람들이 노력을 하고 전체 사회 기능이 잘 돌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과 무관하게 분배 수준이 균등해지면은 이런 어렵고 힘든 기능을 사람들이 안 하려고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겠죠. 그럼 사회적 효율성이 저해되겠죠. 삼 번 B는 개인의 성취 동기와 희소가치의 분배 수준 사이에 정의 관계가 있다고 본다. B는 갈등론인데 성취 동기, 그러니까 사람들이 성취 동기가 높은 사람이 노력을 많이 하는 사람이죠. 그럼 희소가치의 차등 분배 수준 사이에 정의 관계. 그러니까 노력을 많이 한다고 해서 더 많이 분배를 받는 게 아니라고 보죠, B는. 그래서 틀렸습니다. 이게 말을 어려운 말을 해가지고 사람 헷갈리게 하는 건데, 이 성취 동기가 쉽게 해서 노력이고요. 희소가치의 차등 분배 수준이 계층 이동 가능성이에요. 여기서 네, 노력을 많이 할수록 계층 이동을 할 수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건데 보지 않죠. 정의 관계 아니잖아요. 그 다음에 사 번 B는 희소가치의 차등 분배 수준과 사회 갈등 정도의 상에 부의 관계가 있다고 본다. 정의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갈등론은 이 차등 분배가 왜 일어나느냐? 이게 노력에 따라, 노력에 따라서 사회적 기여도에 따라서 분배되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의 계층 배경에 의해 따라서 사회적 배경에 의해서 차등 분배 수준이 결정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의 사회적 배경, 그 사람의 뭐 다른 뭐 계층 배경 이런 것들 때문에 차등 분배가 이루어지는데, 그러면 그게 수준이 더 극명할수록 사람들이 더 불만을 많이 가지겠죠. 그래서 사회 갈등 정도가 더 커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정의 관계가 있다고 보는 게 맞고요. 오 번 A. 기능론은 부모의 계층과 자녀의 사회적 성공 사이에 정의 관계가 아니라 영의 관계죠. 영. 관계가 없다고 보고요. B는 무관하고 보는 게 아니라 플러스 관계로 보는 겁니다. 틀렸습니다.